실내온도조절기 RBMC 육십일 사용법입니다. 액정표시부 밝기 조절 방법입니다. 액정표시부 밝기 조정은 절전 모드 상태의 액정표시부 엘이디 밝기를 조절하는 기능입니다. 먼저 실내온도 조절기의 전원이 꺼진 상태에서 난방 모드 전환 버튼을 삼 초 이상 길게 누릅니다. 액정 표시부의 숫자가 표시되면 난방 전환 버튼을 반복해서 누르거나 온수온도 올림 내림 버튼을 눌러 원하는 밝기 단계를 선택합니다. 기본 설정값은 일 단계이며 밝기는 일에서 삼 단계까지 선택이 가능합니다. 설정을 완료한 후 전원 버튼을 누르거나 오 초 동안 기다리면 설정값 저장 후 전원 꺼짐 상태로 복귀됩니다. 이상은 액정 표시부 밝기 조절 방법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Rinnai.